혹시 여러분은 북한 하면 무엇이 떠오르시나요? 배급, 통제, 폐쇄된 사회. 우리가 교과서에서 배웠던 북한의 모습입니다. 하지만 지금 북한 주민들은 예전과 다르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들의 일상에는 우리가 모르는 또 다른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곳은 북한 비공식 기록실입니다. 공식 기록에 없는 북한의 숨겨진 면을 조심스레 들여다보는 곳입니다. 첫 번째 이야기, 장마당. 북한을 실제로 움직이는 또 다른 경제 시스템에 대한 기록을 시작합니다. 우리는 학교에서 북한 경제를 이렇게 배웠습니다. 국가가 모든 것을 관리하는 계획 경제. 공장에서 일하고 정해진 시간에 배급소에서 식량을 받는 시스템. 장마당은 그저 예외적인 현상, 불법 시장 정도로 설명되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어떨까요? 지금 북한 주민 대부분은 배급이 아닌 장마당에서 구입한 쌀로 밥을 짓습니다. 옷도 신발도 심지어 약까지도 장마당에서 구합니다. 배급 중심 경제라던 북한에서 대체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오늘 우리가 함께 들여다볼 질문은 바로 이겁니다. 장마당은 정말 불법 시장일까요? 아니면 북한을 움직이는 또 다른 경제일까요? 그럼 지금부터 북한 비공식 기록실에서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1장 교과서 속 장마당 이미지. 우리가 배운 북한 경제 시스템은 명확했습니다. 국가가 계획을 세우고 공장이 생산하고 주민들은 배급을 받습니다. 직장에 출근하면 월급 대신 식량과 생필품을 나눠주는 구조였죠. 이것이 바로 사회주의 배급 시스템입니다. 이 시스템에서 장마당은 어떻게 설명되었을까요? 대부분의 교과서는 장마당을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배급만으로 부족할 때 주민들이 모이는 임시시장. 국가가 통제는 하지만 어쩔 수 없이 허용하는 공간. 불법은 아니지만 공식도 아닌 애매한 존재. 특히 교과서에서는 장마당을 경제난 시기의 일시적 현상으로 다뤘습니다. 경제가 정상화되면 다시 배급 중심으로 돌아갈 것이라는 전제가 깔려 있었죠. 하지만 이 설명에는 중요한 부분이 빠져 있습니다. 장마당이 일시적 현상이라고요? 지금 북한에서 장마당은 30년 넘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불법도 아니고 공식도 아니라고요? 현재 북한 주민 대부분은 장마당 없이는 하루도 살 수 없습니다. 교과서 속 설명은 틀린 것은 아닙니다. 다만 부분적으로만 맞는 설명입니다. 마치 코끼리 다리만 만져보고 코끼리 전체를 설명하려는 것과 비슷합니다.
장마당의 일부분만 본 거죠. 그렇다면 장마당의 전체 모습은 어떨까요? 이 질문에 답하려면 우리는 먼저 장마당이 왜 생겼는지부터 이해해야 합니다. 2장 장마당의 등장과 확산. 장마당은 왜 생겼는가? 1990년대 중반, 북한 역사에서 가장 어두운 시기가 찾아옵니다. 이른바 고난의 행군 시기입니다. 소련이 무너지면서 경제 지원이 끊겼고 연이은 자연재해로 식량 생산이 급격히 감소했습니다. 배급 시스템이 멈췄습니다. 아니, 정확히는 붕괴했습니다. 공장 노동자들은 출근해도 월급도 식량도 받지 못했습니다. 배급소 앞에 줄을 서도 나눠줄 쌀이 없었습니다. 국가가 주민들을 먹여 살린다던 시스템이 작동을 멈춘 겁니다. 그때 사람들은 선택의 기로에 섰습니다. 배급을 기다리다 굶어 죽을 것인가, 아니면 스스로 살 길을 찾을 것인가. 대부분의 주민들은 후자를 택했습니다. 생존을 위해서였습니다. 처음에는 집에 있던 물건을 내다 팔기 시작했습니다. 옷, 신발, 그릇. 팔 수 있는 건 뭐든 팔았습니다. 그 돈으로 식량을 구했습니다. 누군가는 중국에서 물건을 들여와 팔기 시작했습니다. 국경 근처에 사는 사람들이 먼저 시작했죠. 새벽 5시, 평양 외곽의 한 공터에 사람들이 하나둘 모여들기 시작합니다. 손에는 팔 물건을 들고 혹은 살 물건을 찾으러 온 사람들입니다. 공식적으로는 아무것도 없는 빈터지만 해가 뜨면 이곳은 수백 명이 모이는 거래의 장이 됩니다. 이것이 초기 장마당의 모습이었습니다. 국가는 처음에 이를 단속하려 했습니다. 하지만 굶어 죽는 사람들을 막을 수는 없었습니다. 단속을 해도 사람들은 다시 모였습니다. 결국 국가는 일부 장소에서 제한적으로 장마당을 허용하기 시작했습니다. 2000년대 들어서면서 장마당은 더 이상 임시 현상이 아니게 됩니다. 배급이 부분적으로 재개되었지만 사람들은 장마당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왜일까요? 간단합니다. 장마당이 배급보다 더 안정적이었기 때문입니다. 배급은 언제 끊길지 모릅니다. 실제로 이미 한 번 끊긴 적이 있었죠. 하지만 장마당은 돈만 있으면 언제든 원하는 물건을 살 수 있습니다. 쌀뿐만 아니라 옷, 신발, 가전제품까지. 심지어 배급으로는 절대 구할 수 없는 남한 물건, 중국 물건도 장마당에는 있습니다. 이렇게 장마당은 확산되었습니다. 평양부터 지방도시, 시골 마을까지. 2020년대 현재 북한에는 공식적으로 등록된 장마당만 400개가 넘습니다. 비공식 장마당까지 합치면 그 수는 훨씬 더 많을 겁니다. 배급을 기다리던 삶에서 스스로 거래를 통해 살아남는 삶으로 이 변화는 단순히 물건을 사고 파는 방식의 변화가 아니었습니다. 북한 사회 전체의 구조를 바꾸는 변화였습니다. 3장 장마당이 만든 새로운 질서. 장마당은 단순히 물건을 사고 파는 공간이 아닙니다. 장마당은 북한 사회에 완전히 새로운 질서를 만들어냈습니다. 이 부분은 장마당을 이해하는 핵심 포인트입니다. 첫 번째, 돈과 외화의 재등장입니다. 사회주의 경제에서 돈은 큰 의미가 없었습니다. 배급을 받으니까요. 월급을 받아도 쓸 곳이 별로 없었습니다. 하지만 장마당이 일상화되면서 모든 것이 바뀌었습니다. 이제 북한 주민들에게 돈은 생존의 척도가 되었습니다. 돈이 있으면 장마당에서 쌀을 살 수 있고 돈이 없으면 굶습니다. 아주 단순하지만 명확한 현실입니다. 특히 중요한 것은 외화입니다. 북한 돈보다 중국 돈인 위안화, 미국 달러가 더 선호됩니다. 왜일까요? 북한 돈은 가치가 불안정합니다. 어제 100원이던 쌀이 오늘 200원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위안화와 달러는 비교적 안정적입니다. 장마당에서 가격을 흥정하는 모습을 상상해 보세요. 한 아주머니가 쌀 1kg을 팔고 있습니다. 다른 아주머니가 묻습니다. 얼마냐고. 위안화로 2위안이라고 대답합니다. 북한 돈으로는 얼마냐고 다시 묻습니다. 8,000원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모두가 알고 있습니다. 위안화가 더 안정적이라는 것을. 이렇게 장마당은 북한의 화폐 경제를 다시 가져왔습니다. 돈이 있느냐 없느냐가 삶의 질을 결정하는 사회. 이것은 배급 중심 사회와는 완전히 다른 구조입니다. 두 번째, 새로운 계층 구조가 만들어졌습니다. 원래 북한에는 명확한 계층 구조가 있었습니다. 이른바 출신 배경입니다. 당 간부 집안, 노동자 집안, 그리고 적대 계층. 배경이 좋으면 좋은 직장을 얻고 평양에 살 수 있었습니다. 배경이 나쁘면 지방으로 밀려났죠. 하지만 장마당은 이 구조에 균열을 냈습니다. 출신 배경이 좋아도 돈이 없으면 장마당에서 비싼 물건을 살 수 없습니다. 반대로 배경이 나빠도 장사를 잘해서 돈을 많이 벌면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습니다. 물론 출신 배경이 여전히 중요합니다. 평양에 살 수 있는 자격, 좋은 직장을 얻을 수 있는 기회는 여전히 그것에 의해 결정됩니다. 하지만 일상적인 삶의 질과 무엇을 먹고 무엇을 입는가는 이제 돈으로 결정됩니다. 새로운 비공식 계층이 생겼습니다. 외화에 접근할 수 있는 사람들, 중국과 거래할 수 있는 사람들, 장마당에서 큰 장사를 하는 사람들. 이들은 공식적으로는 평범한 주민이지만 실질적으로는 부유한 삶을 삽니다. 지역에 따른 차이도 커졌습니다. 평양과 대도시는 큰 장마당이 있고 물건도 다양합니다. 하지만 깊은 산골 지역은 장마당도 작고 물건 종류도 적습니다.
같은 북한이지만 어디에 사느냐에 따라 삶의 수준이 완전히 달라진 겁니다. 출신 배경 중심의 공식 질서와 돈 중심의 비공식 질서. 지금 북한에는 이 두 개의 질서가 동시에 작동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경우 비공식 질서가 더 큰 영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세 번째, 장사꾼의 전문화가 시작되었습니다. 초기 장마당은 누구나 집에 있는 물건을 내다 파는 곳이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전문 장사꾼들이 등장했습니다. 이들은 그냥 물건을 파는 사람이 아닙니다. 시장을 읽고 네트워크를 만들고 위험을 관리하는 전문가들입니다. 어떤 사람은 중국에서 옷을 대량으로 들여옵니다. 국경을 넘어 물건을 운반하고 단속을 피하고 여러 도시의 장마당에 유통합니다. 어떤 사람은 휴대전화나 가전제품을 전문으로 다룹니다. 고장난 물건을 고치고 중고로 사고 팔고 심지어 불법 개조까지 합니다. 이들에게는 돈줄, 즉 자금원이 있습니다. 해외에 나가 있는 가족, 중국 상인과의 연줄, 때로는 뇌물로 관리한 관료와의 관계. 이런 네트워크 없이는 큰 장사를 할 수 없습니다. 장사꾼들은 장마당의 기획자에 가깝습니다. 어떤 물건이 잘 팔릴지 예측하고 미리 물량을 확보하고 가격을 조절합니다. 계절에 따라, 명절에 따라, 심지어 국가 정책 변화에 따라 전략을 바꿉니다. 예를 들어 겨울이 다가오면 중국산 패딩을 대량으로 들여옵니다. 명절 전에는 고기와 과자를 준비합니다. 단속이 강화될 것 같으면 잠시 물량을 줄이고 기다립니다. 이들은 단순한 상인이 아니라 북한의 경제를 비공식적으로 실제 움직이는 사람들입니다. 이 세 가지 변화, 돈의 재등장, 새로운 계층 구조, 전문 상인의 등장. 이것들은 교과서에서 거의 다루지 않은 부분입니다. 하지만 바로 이 부분이 오늘날 북한을 이해하는 열쇠입니다. 장마당은 단순히 물건을 사고 파는 곳이 아닙니다. 장마당은 북한 주민들의 생존 방식을 바꿨고 사회 구조를 재편했고 새로운 경제 주체를 만들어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변화는 지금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사장 장마당 세대 북한식 지세대의 등장. 이제 우리는 한 세대를 건너뛰어야 합니다. 고난의 행군 시기에 태어났거나 그 직후에 태어난 세대. 이들은 이제 20대, 30대가 되었습니다. 이들을 장마당 세대라고 부릅니다. 이들에게 장마당은 특별한 것이 아닙니다. 태어났을 때부터 엄마 아빠가 장마당에 가는 모습을 봤습니다. 배급이 뭔지 제대로 경험해 본 적도 없습니다. 장마당이 일상인 겁니다. 이전 세대와 이들의 차이는 무엇일까요? 가치관이 완전히 다릅니다. 이전 세대는 국가를 믿었습니다. 적어도 믿으려고 했습니다. 배급이 끊겨도 언젠가는 다시 나올 거라고 기대했습니다.
당과 수령님이 우리를 돌봐줄 거라고 배웠으니까요. 하지만 장마당 세대는 다릅니다. 이들은 국가를 믿지 않습니다. 아니, 정확히는 국가에 기대하지 않습니다. 살아남으려면 스스로 돈을 벌어야 한다는 것을 당연하게 받아들입니다. 한 20대 젊은이를 상상해 보세요. 학교 졸업 후 공장에 배치됩니다. 매일 출근해야 하지만 월급은 제대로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할까요? 출근은 하되 대충 시간만 때우고 나머지 시간에는 장사를 합니다. 혹은 아예 돈을 주고 출근부에만 이름을 올립니다. 그리고 하루 종일 장마당이나 다른 돈벌이에 집중합니다. 이들에게 직장은 형식입니다. 진짜 직업은 장사꾼, 운반책, 브로커입니다. 이것이 북한식 지세대의 현실입니다. 돈에 대한 인식도 완전히 다릅니다. 이전 세대는 돈을 쓸 일이 별로 없었습니다. 배급이 있었고 국가가 제공하는 것으로 살았으니까요. 하지만 장마당 세대에게 돈은 모든 것입니다. 얼마를 버느냐가 자존심입니다. 친구들끼리 만나면 누가 장사를 더 잘하는지, 누가 더 좋은 물건을 구할 수 있는지 경쟁합니다. 돈이 있으면 더 좋은 옷을 입을 수 있고, 더 맛있는 음식을 먹을 수 있고, 더 멋진 휴대전화를 쓸 수 있습니다. 동무들끼리의 관계도 달라졌습니다. 이전 세대는 같은 직장, 같은 인민반에서 평생을 함께했습니다. 하지만 장마당 세대는 이익으로 연결됩니다. 서로 도움이 되면 가깝게 지내고 아니면 멀어집니다. 냉정하게 들릴 수 있지만 이것이 현실입니다. 정보에 대한 접근도 이전 세대와 다릅니다. 장마당에서는 물건만 거래되는 게 아닙니다. 정보도 거래됩니다. 중국에서 들어온 USB에 남한 드라마가 담겨 있습니다. 블루투스로 친구끼리 음악 파일을 주고받습니다. 물론 불법입니다. 걸리면 큰일 납니다. 하지만 많은 젊은이들이 이를 즐깁니다. 이들은 남한이 북한보다 잘 산다는 것을 압니다. 중국이 어떤 나라인지도 대충 압니다. 북한 바깥에도 다른 세상이 있다는 것을 압니다. 교과서나 선전이 전부 사실이 아니라는 것도 어렴풋이 느낍니다. 하지만 이들이 체제에 반항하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그 반대입니다. 체제는 체제대로 놔두고 자기 삶은 자기가 챙깁니다. 정치에는 관심 없습니다. 오직 돈 버는 데에만 관심 있습니다. 이것이 장마당 세대의 가장 큰 특징입니다. 이들은 실용적이고 현실적입니다. 이념이나 충성보다는 생존과 이익을 우선합니다. 국가가 주는 것을 기다리기보다는 스스로 찾아 나섭니다.
위험을 감수하면서도 더 나은 삶을 추구합니다. 북한 당국은 이들을 어떻게 생각할까요? 고민이 클 겁니다. 한편으로는 이들이 체제에 직접 도전하지 않으니 안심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이들이 점점 통제 밖으로 나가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장마당 세대는 지금 북한 인구의 상당 부분을 차지합니다. 그리고 이들은 앞으로 10년, 20년 후 북한을 이끌 세대입니다. 이들이 북한을 어떻게 만들어갈지 정확히 예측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는 분명합니다. 이들은 이전 세대와는 다릅니다. 배급을 기다리며 살던 부모 세대와는 완전히 다른 가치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장마당이 이들을 만들었고 이들은 이제 장마당을 더욱 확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제 알 수 있습니다. 교과서에서 배운 북한과 실제 북한 사이에는 큰 간극이 있다는 것을. 그 간극의 중심에 장마당이 있습니다. 장마당은 단순한 불법 시장이 아닙니다. 장마당은 북한 주민의 생존을 떠받치는 비공식 경제입니다. 국가가 제공하지 못하는 것을 주민들이 스스로 해결하는 시스템입니다. 우리가 교과서에서 배운 북한은 특정 시점에 멈춰 있습니다. 1990년대, 어쩌면 그보다 더 이전의 모습입니다. 하지만 북한은 멈춰 있지 않았습니다. 변화했습니다. 그 변화의 중심에 장마당이 있었습니다. 물론 북한은 여전히 폐쇄적이고 통제된 사회입니다. 정치 체제는 크게 바뀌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경제 시스템과 주민들의 일상 그리고 가치관은 변했습니다. 이 변화를 이해하지 못하면 우리는 북한을 제대로 볼 수 없습니다. 북한 비공식 기록실은 앞으로도 이런 이야기들을 계속 다룰 것입니다. 공식 기록이 없지만 실제로는 중요한 이야기들. 교과서에는 나오지 않지만 북한을 이해하는 데 꼭 필요한 이야기들. 다음 편에서는 장마당 세대가 접하는 정보의 세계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USB와 블루투스, 남한 드라마와 중국 영화, 북한의 정보 유통, 금지된 네트워크의 실제 모습을 깊이 파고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북한 비공식 기록실을 만들어가는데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유익하고 재미있는 자료 많이 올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